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궁금한 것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권리금, 우리가 상가를 임차하고 있으신 분이 많죠. 상가를 임차해서 쓰고 계신 분이 많은데, 상가를 임차해서 쓰다 보면 내가 상가를 빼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다른 사람한테 넘겨야 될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변수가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보증금보다 오히려 더 많을 수 있는 게 권리금이에요. 권리금. 그럼 권리금을 과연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법이 개정이 됐죠. 2018년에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우리가 이제 그 법제처에 들어가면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치시면 돼요. 물론 내용은 되게 뭐 짧아요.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전문적인 용어로 쓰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또 법률 해석을 잘못하면 또 오류가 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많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조문이 있어요. 근데 조문을 다 설명드리지는 못하고 나중에 시간 되는 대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권리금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릴게요. 권리금. 과연 내가 권리금을 받고 나갈 수 있을까? 임대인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되는 건가? 그냥 쫓겨나야 되는 건가? 한 푼도 못 받고. 계약갱신 요구권이라고 있거든요. 계약갱신 요구권이 옛날에는 5년 했다가 지금 10년으로 확장됐어요. 확대됐는데 10년이 지난 다음에 임대인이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까지 한번 제가 오늘 소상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상가 건물을 임차하고 계신 분이나 상가 건물을 임대하고 계신 분, 정말 이런 내용들을 꼭 알고 계셔야지 서로 원만하게 합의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한번 차근차근 해볼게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이제 1조는 목적이 있고, 그 다음에 적용 범위가 있어요. 적용 범위는 뭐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고, 뭐 대항력에 관한 것도 나오고요. 잠시만요. 우리 전화 왔네. 잠깐 정지할게요. 아, 예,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고, 대항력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 뭐 어쩌고 나와 있어요. 이제 그렇게 쭉 내려다 보면, 밑을 내려다 보면 보증금의 회수, 보증금 회수는 당연한 거겠죠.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명령, 뭐 임차권 등기명령은 요것은 이제 경매 진행 시 좀 한번 읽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해 드리고, 오늘 설명할 것은 권리금 어딨어? 계약갱신 요구권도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권리금 여기 있네요. 권리금의 정의, 그 다음에 권리금의 회수 보호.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얘기를 풀어갈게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 첫날이니까, 상가임대차보호법 첫날이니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또 쟁점사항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얘기를 해볼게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요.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상가 건물을 딱 임차해서 들어갔어요. 자, 1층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1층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5년이 됐어요. 그러면 건물주가 예를 들어서 당신 나가 라고 하면 저는, 그죠? 저는 법이 바뀌었으니까 10년 동안은 이 상가에서 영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5년이었어요. 그죠? 근데 그 2018년 이전에는요. 한 2018년인가? 그 이후에는 10년으로 바뀌었죠. 10년 동안은 계속해서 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요. 영업을 계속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우리가 상가를 임대차 하면 10년 동안은 영업이 보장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보증금이라든가 그런 월세 인상 폭에 대해서도 법에 정해져 있지만 뭐 그 이상 올려달라고 하면 한 경우도 많죠. 뭐 그래서 서로 이제 합의하에 좋게 이제 해결하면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그러면 자, 내가 5년이나 10년이나 그 이후에 상가에서 나가려고 해요. 그러면 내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권리금을 줬을 거 아닙니까? 뭐 시설 권리금, 영업 권리금, 뭐 바닥 권리금, 여러 가지 권리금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나갈 때 10년 딱 지나면, 10년이 지나면 계약이 끝났으니까, 계약갱신 요구권도 없으니까 내가 다시 또 연장해 달라고 하는 계약갱신 요구권이 없으니까 그럼 나는 그냥 그대로 쫓겨나야 되냐? 권리금 한 푼도 못 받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제가 판례를 시간 되면 보여드리고 나중에 안 되면 이제 다음 차 회차에, 사실 오늘 좀 첫 강의라 상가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자, 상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1층, 제가 1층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 5년, 10년, 자, 10년 동안 이제 이때는 10년이 딱 만기 채우면, 그죠? 다음부터는 계약 갱신을 해달라, 다시 계약을 연장해달라 라고 계약갱신 요구권이 없다는 거죠. 계약갱신 요구권만 없는 거지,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권리금을 다른 임차인을 구해서, 다른 세입자를 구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권리까지 없어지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보면 판례도 있습니다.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보통 이제 10년이나 또는 15년 동안 영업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10년, 뭐, 계약갱신 요구권 당연히 없으니까, 그죠? 임대인은 나가라고 할 수 있어요. 임차인에 대해서. 나가세요. 그렇지만 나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상가 권리금, 그죠? 장사하는 사람들끼리 어떤 책정되어 있는 어떤 그런 바닥 권리금, 영업 권리금, 시설 권리금, 그런 권리금까지 포기하라. 포기해야 되냐? 그건 아니란 얘기죠. 그건 아니고 권리금은 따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조건이 있어요. 이게 뭐 아무 때나 권리금 인정되는 게 아니라요. 예를 들어서 자, 어떤 임대인이 한 10년 했어요. 이제 10년 했어. 내가 이제 앞으로 이걸 예를 들어서 쓸 거니까, 내가 쓸 거니까 나가라 라고 하면, 나가라고 하면 임차인은 아, 무슨 소리세요? 임차인은 권리금 주세요. 권리금은 그럼 당신이 주던가 임대인님이 주던가 아니면 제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임차인을 구해놨는데 나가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저는 권리금을 누구한테 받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임대인이 됐든 임대인이 만약에 이제 이걸 방해한다. 새로운 임차인을 넣는 걸 방해한다. 그러면 권리금을 저는 임대인한테 청구를 할 수가 있죠. 그죠? 10년이 지나도 결국엔 그거예요. 10년이 지나도 권리금에 대한 수수권은 임차인한테 있다. 임대인은 요것을 방해하면 안 된다. 자, 그런데 예외 조항이 있어요. 예외 조항이. 자, 어떤 임대인이 나 이 건물 철거하고 새로 질란다. 아니면 이게 철거죠. 또는 나는 이 건물 대수선 해야 되니까, 그죠? 당신 나가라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임차인도 계약갱신 요건도 없지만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상담한 얘기인데, 자, 이분이 한 10년 동안 장사를 했다고 쳐요. 10년 동안 장사를 했으면, 자, 어떤 임대인은 1년 전부터, 그죠? 1년 전부터 내가 이걸 철거할 테니까 나가라 라고 했던지, 아니면 내가 대수선 해야 된다, 나가라, 그죠? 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1년 전부터 내용 증명을 보내서 이제 10년이 만기니까 나가라 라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임차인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임차인이요, 임차인이 계속 가만히 있다가 묵묵무답으로 있다가 딱 뭐에서만 만기 뭐 며칠 전, 뭐 만기 며칠 전에 뭐 자기들끼리 이제 새로 들어올 임차인하고 계약을 썼어. 임차인과 임차인끼리 계약을 써가지고 그냥 나한테 통보를 했어. 건물주한테. 뭐 한 달 남겨놓고 아니면 보름 남겨놓고, 그죠? 통보를 했어요. 권리금 얼마 계약했다. 그러면 이 임대인이 이 임차인한테 권리금을 물어줄 의무가 있냐? 나 이 사람 인정, 새로 들어올 사람 인정 못하니까 물어줄 의무가 있냐? 없다는 얘기죠. 없습니다. 왜 없냐? 임차인 입장에서 중요한 거예요. 임차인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임차인 입장에서도요. 자, 이런 내용 증명을 1년 전부터 아니면 또 6개월 전부터 받았을 거 아닙니까? 받았으면 임차인도 새로 들어올 자기 대타, 그죠? 대타를 적극적으로 임대인에게 소개시켜주고, 그죠? 소개시켜주고 알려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의무를 안 했다, 달랑 뭐 통보만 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마포갈매기 1층에서 하고 있었어. 1층에서 마포갈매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임대인이 이제 만기가 해서 10년이 돼가지고 아니면 이제 뭐 12년째 계약이 끝나서 임대인이 저보고 나가라고 했어요. 그죠? 1년 전에, 1년 전부터 내용 증명을 이제 건물주가 저한테 보냈죠. 그럼 저는 가만히 있다가 기존에 저하고 새로 이제 이 마포갈매기 들어올 새로운 사람하고 계약서를 둘이 썼을 거 아닙니까? 써서 그냥 달랑 이 사람한테 통보를 해. 건물주한테. 새로운 사람 있는데요. 권리금 5억 주고 들어오기로 했는데요. 불과 한 달도 안 남겨놓고 아니면 또 보름도 안 남겨놓고 서로 얼굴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은요, 이것은 권리금을 인정 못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 임차인도요, 적극적으로 임대인의 협력을 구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 새로 들어올 사람, 이 사람을 임대인에게 소개시켜주고 어떤 그런 의무가 있다는 얘기죠. 이것은 대법원 아니 고등법원 판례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권리금 10년이 지난 상태에서 또는 15년이 지난 상태에서 라고 하더라도, 그죠? 임차인이 이렇게 행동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도 의무가 있죠. 적극적으로 새로운 임차인을 찾아야 되고, 그죠? 적극적으로 새로운 임차인이 이 임차 목적물에 맞는 사람이고 월세를 미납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이런 그 소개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활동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달랑 뭐 응? 구두상으로 아니면 뭐 그냥 달랑 뭐 내용 증명 보내서 뭐 며칠 남겨놓고 그렇게 했다면 그 나갈 임차인은 권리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자세한 것은 변호사랑 상담해봐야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요런 상황에서는 임차인이 권리금을 한 푼도 못 받을 판례도 있어요. 제가 판례는 나중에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제가 그 판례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권리금은 받을 수 있어요. 권리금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임대인도 그를 방해해서는 안 되고 임차인도 적극적으로 임차인을 구해서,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임대인에게 소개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최신 판례입니다. 2021년도 판례예요. 최신에 나온 최근 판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꼭 요거 10년이 지났지만 그렇지만 이제 계약갱신 요구권은 없거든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없지만 그래도 내가 새로운 임차인을 소개시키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임대인에게, 그죠? 도움을 청해야 되고 임대인에게 적극적으로 소개를 시켜야 된다. 그리고 어떤 권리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은, 그죠? 권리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은 건물을 완전 철거하고 새롭게 짓는다거나 아니면 건물을 대손한다거나 그런 것들, 또는 3기 이상의 차임을 연체하면 이런 계약갱신 요구권도 없을 뿐더러, 그죠? 권리금 수수 의무도 없습니다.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꼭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셨죠? 특히 차임 연체하시면 안 됩니다. 차임 연체하시면 바로 그것은 계약갱신 요구에 거절이 되는 거기 때문에 계약갱신 요구 거절과 동시에 권리금을 반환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요. 아니, 권리금을 내가 제3자를 통해서, 그죠? 새로운 임차인을 드린다 하더라도 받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대수선이나 철거 그런 경우는 권리금 받을 수 없고, 그죠? 두 번째, 세 번째, 차임 연체 시 3기의 차임을 연체했다. 그러면 권리금 받을 수 없고, 그 다음에 내가 임차인으로서 새로운 임차인을 드려야 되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그 새로 들어올 임차인을, 그죠? 양수인이죠. 그러니까 양수인을 새로운 양수인한테 양수인을 새로운 양수인을 임대인에게 적극적으로 소개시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죠? 적극적으로 소개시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권리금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꼭 명심하시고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좀 짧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응? 어떻게 정리하지?